하이닥이 왔다. 오늘은요, 질성형 팩트체크 부작용을 솔직히 여러분들께 말해드립니다 라는 주제로 또 정창원 원장님 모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축소 성형술에 대해서 이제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먼저 찾는데요.
<laughs>
그리고 남자 시점으로 본 질축소 성형술 등으로 설명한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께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 수술로 여성의 성감이 진짜 좋아질 수 있나요?
네, 그것도 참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네.
도대체 이쁜 이슈라면 이게 남자한테 좋은 거냐, 여자한테 좋은 거냐? 예, 그걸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그렇죠.
일단은 직접적으로는 남자한테 더 와닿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여성하고 남성의 이 오르가즘을 느끼는 메커니즘 자체가 완전히 달라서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남자들은 좀 더 직접적이에요. 어떤 시각적인 자극이 있고, 그 다음에 성기의 자극이 있으면 바로 금방 오르가즘을 느끼거나 성적으로 흥분이 쉽게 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여성분들은 그렇지가 않죠. 여성분들은 되게 간접적이고 복잡 미묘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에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뭐 무드도 있어야 되고 이 사람의 <laughs> 관계도 있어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남자들은 안 그렇거든요. 남자들은 그냥 생판 모르는 사람도 이쁜 여자면 다 그냥 흥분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아, 맙소사.
<laughs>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이 질이 늘어난 거, 질이 이완됐다는 거는 직접적으로는 남자한테도 와닿는 문제일 수가 있어요. 질 이완이 된 게 성관계 성감을 떨어뜨리는 것도 남자한테 더 와닿는 문제일 수 있고, 이쁜 이술에서 질을 축소하면 더 직접적으로 혜택을 본다고 얘기할까요? 혜택을 보는 것도 느끼는 것도 남자 측에서도 와닿는 문제일 수 있겠죠. 하지만 여성분도 결국은 이 이쁜 이술을 통해서 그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결국은 성감을 받는데 도움을 받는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네.
제가 그걸 왜 그런지 보면서 설명드릴까요? 자, 보십시오. 사실 여성분은 질이 어떤 오르가즘을 느끼는 기관이 아니에요. 여성분은 질을 통해서 느끼는 게 아니라 클리토리스라는 이 부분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분이 여성분은 오르가즘을 느끼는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이게 겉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은 속 안에 보면은 이렇게 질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럼 여성분이 오르가즘을 느끼는 메커니즘을 보면, 여성분도 물론 시간이 걸리죠. 이게 단순히 그냥 남자처럼 바로 오는 게 아니라, 네가 그래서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 되게 잘해줘야죠. <laughs> 그래야만 여성분은 이제 시간에 걸려서 이제 흥분이 되는데, 여성분도 흥분이 되면 남성분하고 똑같이 여기 혈류가 이제 증가되게 되죠.
<laughs> 네.
그래서 스폰지처럼 여기가 빵빵해지면서 촉감이 민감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상태에서 남자가 성기를 여자 질 안에 삽입을 하게 되면, 피스톤 운동을 하게 되면 그 움직임을 요 음핵이 다리가 있어요. 달려있어요. 다리가 그 움직임을 느껴가지고 음핵에서 느끼는 거를 여성분이 질 오르가즘을 느낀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죠? 사실 질 오르가즘이라는 건 없죠. 질을 통한 음핵 오르가즘을 질 오르가즘을 느낀다고 여성분들은 착각하는 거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여성분들이 오르가즘을 느끼는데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요인들이 있지만은 다른 조건이 다 같다. 당연히 질이 넓은 거, 질이 좁아졌을 때가 자극을 받기가 당연히 쉬울 거 아니겠어요.
네.
남자분들에 비해서는 좀 더 간접적이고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은 결국은 질을 좁히면은 여성분한테도 좀 더 자극을 받기에 유리한 경우로 만들어주는 거는 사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이게 요즘에 좀 성의학을 사실 전문으로 좀 표방하는 그런 일부 정신과 의원들 그런 식으로 봤는데, 아, 이쁜 입술은 무조건 부부관계 왜 하냐, 효과가 없다, 이렇게 단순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던데 사실은 그렇진 않죠.
네.
여성분이 분만이나 노화에서 질이 늘어나는 것은 물리적으로 늘어나는 것이고 그 질이완이 부부관계의 어떤 남자나 어떤 여성분들한테는 상당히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물론 여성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정서적인 영향도 많이 중요하고 복잡 미묘하지만 질을 물리적으로 좁혀주는 거는 그 뭐 정신만 차려가지고 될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
정서적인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이 질이 늘어난 부부에게는 질 축소해주는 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효과가 있는 경우도 꽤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늘어났던 게 그래도 좁아졌는데 뭔가 이렇게 좀 아플 것 같기도 한데 어떤가요?
네. 많은 분들이 그것도 좀 걱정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쁜 수술하고 나면 뭐 아프지 않냐, 애기 내가 줄어드는 것 같다, 뭐 내가 아는 언니가 뭐 술을 봤는데 뭐 하고 나서, 사실은 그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당연히 질을 좁혀놓으면 처음에는 느슨한 상태에서 좁혀놓으면 당연히 자극이 되고 압박감이 있으니까 당연히 처음에는 좀 아플 수 있고 애기 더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아, 네.
하지만 영구적으로 실질적으로 정말 액이 많이 줄어들었다든지 많이 통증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이쁜 입술 부작용, 가장 큰 부작용 중에 한 가지가 성교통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수술을 좀 잘못 받을 경우에 그럴 수가 있어요.
아,
뭐 예를 들어서 이쁜 입술의 질을 좁히는 건데 무조건 많이 좁힌다고 능사가 아니거든요. 너무 많이 좁혔다든지, 특히나 이제 폐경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액이 안 그래도 수술과 상관없이 부족한데 입구에 뭐 턱을 만들었다든지 너무 많이 좁혀놓으면은 오히려 없던 성교통이 생겨서, 이게 사실 좋자고 이쁜 입술 받았는데 없던 성교통이 생겨버리면 더 안 좋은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좁히는 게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처한 환경도 다 다르고 질의 구조나 늘어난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좁힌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적당히 잘 좁히면 저희처럼 경험 많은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면 애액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성교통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도 없는 거고요.
네. 음.
아무래도 요즘에 50대 이후에 폐경되신 분들은 수술을 안 하셔도 가만히만 있어도 사실 질 점막이 위축이 돼요. 점막이 얇아지고 폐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고 애액도 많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아, 네.
이쁜 수술 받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은 질은 많이 늘어난 걸 느끼는데 또 관계하고 나면 점막이 많이 쉽게 상처가 되고 애액은 많이 줄어서 또 아픈 것도 있고 이렇게 복합적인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요즘에 질 레이저 치료하고 애액주사라는 치료가 나와 있습니다.
음.
요거 한번 그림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네.
보시면 질 레이저라는 게 있는데요. 질에 이렇게 probe를 넣어가지고요. 점막에 이렇게 쭉 쏴주는 겁니다. 그래서 미세하게 상처를 내면 그게 아물면서 질 점막이 오히려 콜라겐층이 리모델링이 되고 탄력이 생기고 또 좋아지거든요.
아.
그래서 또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저희가 수분 성분하고 성장인자를 섞어놓은 그런 애액주사라는 게 또 저희가 개발하는 게 있어요.
음.
그걸 같이 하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니까요. 그래서 사실 부부관계를 안 한다 하더라도 폐경이 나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가만히 있어도 염증이 생깁니다.
네.
위축성 질염이라고 그래요. 또 심해지면 가만히 있어도 요도염도 생기고 막 그러거든요.
아, 네네.
또 애액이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이게 관계라면 질 점막에 쉽게 상처가 생겨요.
음.
그러다 보면은 자체면에서 부부관계를 멀게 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질 축소를 하면서도 또 적당히 하면서도 이런 질 점막 관리도 같이 받으시면 훨씬 더 효과는 좋겠죠.
네. 자, 그러면 원장님, 수술 전에 알아둬야 될 사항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작용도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자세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당연히 모든 수술에는 부작용이 없는 수술이라는 건 없어요.
맞아요.
당연히 수술하면 출혈이 생길 수 있고 감염이 생길 수 있고 통증이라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그만큼 부작용이 걱정이 되실수록 수술 경험이 많은 전문 병원을 찾아가시면 충분히 차이가 나지 않겠나요?
음.
수술 경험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부작용 확률이 적다는 것이고, 또 부작용이 생겼을 때도 그만큼 처치할 수 있는 노하우가 많이 있다는 것이니까 경험이 풍부한, 그럴수록 전문 병원을 찾아가시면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음.
이쁜이수나 이런 수술의 부작용이란 게 어떤 상처가 좀 금방 안 아물어서 좀 더 시간이 오래 가다든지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치명적으로 남게 되는 부작용은 잘 없습니다.
네. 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큰 부작용은 질 임플란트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임플란트가 노출이 되는 그런 부작용이라든지, 질입구나 회음부를 너무 조였을 경우에는 성교통이 생길 수 있는 우려는 있는 거는 맞아요.
아. 네. 음.
외부에서 수술 잘못 받으셔서 재수술을 받으러도 많이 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경험이 많은 병원을 꼼꼼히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게 예, 그러려면 뭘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수술 후기라든지 수술 전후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은 병원을 직접 다 방문하셔서 한번 꼼꼼히 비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과장된 광고에 휩쓸리지 마시고 잘하는 전문의를 꼭 찾아가셔서 여러분들 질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예. 음, 음. <laughs>
여러분 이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정창원 원장님께서도 댓글에 대한 답변도 달아주실 겁니다.
네, 확실히 달아드릴게요.
네.
예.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릴게요.